모시고 안녕하십니까. 한국민족종교 여성회 회장이며 천도교 부산시 교구 교구장 박차귀입니다. 한국에서는 하루 평균 삼십육 명이 자살로 생을 마감하며 매일 구십이 명이 자살을 시도해 응급실에 실려갑니다. 노인 자살률 세계 일 위이며 오이시디 국가 중 자살률 일 위인 대한민국은 하루속히 불명예를 벗어나서 겸손과 희망과 감사의 마음으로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아 자살을 예방하고 생명을 존중하여 생명의 소중함과 생명 지키기를 홍보하는데 종교인들이 앞장서 주시기를 호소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순간 힘들어 고통받는 분들에게 우리 다 함께 따뜻한 손길로 격려와 용기를 보내드립시다. 한 해 자살 사망자 수 만 삼천삼백오십이 명, 자살 예방 상담 전화 일삼구삼을 더하면 살릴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연결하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사람을 더하세요.